엄마!
음마 하소 앞창대 몰라.
아사! 효자야? 오늘 핫소스 기네스 기록 깨기!
예! 그게 기록이라고 달고 있냐 이 한국 기네스. 아, 이하로 놈들아.
기네스 기록 깨고 카스 마시면서 리딸할 거야. 나부터 그 제한 시간 동안 이마 많이 깨기.
오케이. 이거 기록으로 남는 거니까 진짜 제대로 찍어.
그리고 기록원에 보내.
시뮬레이션 연습해봐. 안 다쳐라 새끼야. 가야 돼. 딱 소리가 나야 돼. 종목 변경 하나 만들자 우리가. 가랭이에서 딱 때리게 하자. 가랭이 손 넣어서 딱 때리고, 우리 만들어서 손 넣어서 대가리 때리고 이쪽 대서 때리고 하나 해봐. 딱 소리. 이거야. 한국 기네스. <laughs> 오늘 레코드 new new new
옆에 박문기 심판 그냥 사진으로 띄워놔.
섹스. 하나 셋 진짜 빨리 빨리 하라고. 3 2 1 땡.
26개.
26개. 대한민국 new 레코드 갱신! 손 번갈아 가랭이 사이에 넣어서 이마 때리기 대한민국 신기록 보유자! 예!
있을 수도 있어.
아니야 없어 이거.
뒤에 보내.
기록 세워야 돼 이거.
존나 자신 있어 진짜. 씨.
와 이건 약간 나도 긴장되는데?
건우 왔는데?
야!
건우야!
아까 우리 나올 때 밥 먹자고 했나 쟤랑?
밥 달라고 한 거야?
언제 먹냐고.
밥 먹자고 해놓고 왜 안 와?
건우야 너 목걸이 이쁘다.
엊그저께 교회 달란트 시장 갔더니 이거 하나 뿔뿔뿔뿔 차고 와가지고.
달란트에서 찌를 누가 사?
나 된장남이야.
<laughs>
아니야. 잠깐만.
5분도 안 걸릴걸?
너 준비해. 너 가. 오케이, 준비. 네가 좀 찍어줘 뒤에서. 너가 그럼 이 핸드폰 유튜브 보면서 찍어.
뭘 찍으라고?
실감나게 유튜브 보면서 더 네가 이끌어. 잘한다, 잘한다.
갑자기?
뭘 찍으라고?
촬영하는 척 유튜브 보기.
오케이! 모두 제정신이 아니야! 스콜피온! 다이빙 해가지고!
이러면 많이 못한다.
아 잠깐만! 자세를 최대한 낮춰야 돼. 그래야지 딱딱구리처럼 쪼아 먹을 거야. 바꿔! 바꿔! 타임 어지러워. 잠깐만.
뭐 보고 있니?
아니야!
화이팅!
시작.
아 빨리 빨리!
속도가 중요하다고!
빨리!
이마 빨개지고.
세게! 빨리!
나가네! 아직 3초 3초.
오늘도 개짓거리를 하고 있구만. 틴탑하우스 기억나십니까? 여기서 역사를 썼죠, 아이돌들과. 5초!
끝. 좋다.
몇 개야?
해보겠습니다. 해보겠습니다. 12, 13, 14, 15, 16, 17.
오.
46개였어. 정형돈 46개였어.
그 몇 개인 거야? 대한민국 계란깨기 유튜브 신기록! 너 뭐야?
브이로그.
와.
야, 잘 찍었어?
우와!
8카.
우와!
9조. 9조가 떴어, 9조.
야, 오케이. 현종이 촬영 시작한 줄 모르고 유튜브 보고 있었다.
갤러리 들어가 봐. 아, 내 거에 조금 찍히긴 했어. 현종이 형을 좀 찍어줬어.
어? 잠깐만, 뭐야?
아, 내가 또 왜 저렇게 말했을까?
<laughs>
내가 그렇게 말한 걸 찍으면 어떡해!
와, 같이 가! 밥 먹으러 가, 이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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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개 무서워, 진짜로.
오늘도 김선응 조져야지. 김선응을 존나 괴롭힐 거야. 내가 너보다 오래 살 거.
좋다, 좋다.
같다.